네, 저로서는 새벽 시간에 많은 영감을 얻게 됩니다. 그 시간에는 바라는 바를 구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하게 저에게 생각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 어떤 것을 하기를 바라신다든가 아니면 제가 살아가면서 어떤 태도나 자세를 가져야 한다든가 하는 그런 지침을 지시받는 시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즉, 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바를 듣는 시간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라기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교우들께서도 개인 기도 시간이나 개인 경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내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가를 어, 들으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모든 교우들께서 기도할 때 구할 뿐만이 아니라 듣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전도에 대해서, 다음 주는 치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기도하는 중에 이 주제들을 나누라는 감동이 저에게 임했기 때문에 이 주제를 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해하기로는 우리 교회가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이 전도와 치유에 대한 가르침을 나누고 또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면 좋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으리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함께 읽으셨는데요. 오늘 본문을 어, 읽고 나면 우리는 바울이 인간의 한계를 경험했구나, 이것을 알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이십일 절에서 드러나는데요. 읽어드리면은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경험이 반영된 것 아니겠습니까? 자, 실제로 바울은 아테네라는 도시에 가서 전도했을 때는 교회를 세우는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전에 그가 유럽에 들어가는, 들어가서 첫 성은 빌립보였습니다. 빌립보에서는 많은 사람을 전도했고 교회도 세웠습니다. 또 그 옆에 도시는 데살로니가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도 전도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들과는 달리 아테네에서는 어, 이 헬라 세계에서는 제일 큰 수도와 같은 도시 아닙니까? 여기서는 실패했습니다. 자, 그 원인은 한마디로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했더니 실패했습니다. 얼마나 어, 아이러니합니까? 이율배반적이죠. 최대한 능력을 발휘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자, 아테네는 어떤 곳입니까? 헬라 철학의 본고장이죠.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소크라테스, 이 연도를 한번 보십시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 세 사람은 띄엄띄엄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라 그 스승과 제자가 삼 대 계속 연속으로 이어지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연속으로 스승과 제자들이 가장 뛰어난 철학자들로 이렇게 맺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인물들이 서양의 고대 철학을 집대성한 인물들이고, 바로 여기 아테네가 바로 그 본산입니다. 자, 바울도 자신 역시 철학과 성경에 능통했던 당대의 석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철학의 본고장 아테네에 왔을 때 이 시내의 아레오바가, 아레오바고 광장을 접했을 때 바울은 그전 도시들과는 다른 색다른 설교를 했습니다. 변론함으로써 증명하는 방식의 변증적인 설교를 했습니다. 학문적인 설교를 했, 했습니다. 자, 바울 자신의, 자신은 내심 철학적 논리로도 나도 공부할 만큼 했으니까 능히 이 사람들을 압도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을 보시면은요, 오직 그곳의 관원 중에 디오니시오라는 사람과 다마리 등 몇 사람만을 전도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처럼 바울은 실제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인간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리 최대한 발휘된다고 하더라도 얼마나 한계가 있는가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던 것이죠. 사람의 지혜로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사람의 능력이 최대한 발휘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 아니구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런 근본적인 깨달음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의 전도 여정을 보면은요, 그 다음에 당도한 도시는 남서쪽에 있는 고린도라는 도시입니다. 여기서는 아테네처럼 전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굳게 결심을 했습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전도를 해야 되겠다. 내가 오직 그분만을 의지하는 방식으로 선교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조금 전에 읽어드린 구절처럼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서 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고 그 지혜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절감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경은요, 분명코 자연계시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뜻입니까? 계시란 것이 무슨 뜻입니까? 한문인데요, 감춰져 있는데 그것을 떠들어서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계시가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간에게 감추어지신, 감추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드러내서 보여주시는 일, 그것이 바로 계시인 것이죠. 그리고 이 계시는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로 이렇게 구별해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연 계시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말 그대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어, 하나님이 나타내심으로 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연 계시입니다. 만물 속에 드러난 하나님의 창조 사역, 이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이 자연 계시입니다. 한편 특별 계시는 무엇입니까? 이 자연의 삼라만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분명하고 뚜렷하게 확실하게 알도록 드러내심으로써 보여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가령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방주를 지어라 명령하셨습니다. 또 아브라함에게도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직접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 우리에게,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경은 특별 계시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깨달은 분들은 성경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아, 나에 대한, 인간에 대한 모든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가 있으니까요. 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십자가 대속의 구원을 베풀어 주신 이 사실이 바로 특별 계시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구한말에 벌써 백 몇십 년 전이 되겠더라고요. 이 조선 땅에 선교사들을 보내셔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우리 민족에게 알게 하신 것 또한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특별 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직접적인 복음 전도가 없었더라면 우리 민족은 여전히 어둠 속에 헤매고 있었을 것이 자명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자연 계시를 논하자면요, 성경은 자연 계시를 분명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서 밝히 말해줍니다. 읽어드리면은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말씀합니다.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자연 만물을 통해서 이 창조주를 느끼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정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저, 저만 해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셨다는 느낌이 들지 무감각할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죠.
구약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렇게 창조 세계를 보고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산과 계곡의 자연 경관을 보면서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우신 창조 세계에 경탄하게 되는 것이 바로 자연계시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자연계시는요, 자연 만물을 통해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지성적인 활동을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동서양의 철학에서 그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양 철학은요, 제일 원인이라고 하는 설명을 도입합니다. 제일 원인은 무슨 뜻입니까? 자, 우리가 만물의 근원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시간을 내서 자, 자신의 근원을 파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저 같으면 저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저 단군까지 올라가고 더 위에까지 막 올라가고 이렇게 연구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최초의 것이 나올 것입니다. 인간뿐만 아니라 이런 쇳덩어리 같은 사물의 최초의 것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그 최초의 것조차 있게 만든 더 위에 최상위 원인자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학은 그 존재를 제일 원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철학은요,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지 못해요. 그것을 제일 원인이라고 애둘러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일종의 자연 계시라는 것이죠. 한편 동양 철학도 살펴보면은요, 어렴풋이 이 인간론에 있어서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밝혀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뛰어난 동양 철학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을 그렇게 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까지는 밝힐 수 없었고 주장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들이 정말 고상하게 추구하는 그 삶을 분명하게 실현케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특별 계시의 수준까지는 인간의 지혜로는 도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불가능했었던 것이죠. 자, 가령 이 인간의 마음에 대해서 말입니다. 동양에서 성경과 가장 유사한 학설을 전개한 사람은 중국의 명나라 때 왕양명이라고 하는 관리이자 철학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도를 보시면은 공, 공교롭게도 그는 이 마르틴 루터보다도 한 일, 이십 년 더 일찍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거의 동시대의 인물입니다. 참 공교롭습니다. 자, 그는요, 이 인간이 공자, 맹자, 이 공맹사상이나 주자학, 성리학처럼 지식과 정보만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문제의식을 가졌습니다. 그는 인간은 마음의 본질을 탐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분도 병부상서면은 국방부 장관 정도 되는 최고위 간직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황제를 제외하고는 보통 사람으로서는 높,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최고의 자리로 올라갈 수, 어, 올라, 올라갔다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도 철학자였더라고요. 자, 이분은 얼마나 많은 탐관오리를 받겠습니까? 그들을 지켜보면서 문제는 학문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비뚤어졌기 때문에 사람들을 착취하는 탐관오리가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제가 이분의 생애를 이렇게 살펴보니까요, 어, 마치 이순신 장군처럼 옳은 일을 하다가 막 모함을 받고 감옥에 갇히고 그런 삶을 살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옳은 삶을 살았더라고요. 그리고 옳은 어, 가르침을 베푸니까 많은 제자들이 몰려드는 그런 인물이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 마음의 본질에 도달하는 것을 여기 기록했듯이 치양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자, 이 양은 가장 좋다는 뜻입니다. 양호하다는 그 양자입니다. 지는 인간의 지성이라는 뜻입니다. 치는 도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순수하고 좋으며 가장 의로운 깨끗한 인간의 마음 상태, 거기에 도달해야 된다, 이 뜻인 겁니다. 이 치양지라는 것이요. 자, 양지라고 했을 때는 가장 이상적이고 선한 지성을 가리키고요. 우리가 양심이라고 할 때는 이제 마음을 직접 다루는 것 아닙니까? 가장 이상적이고 선한 마음. 인간으로서 여기에 도달해야지만 인간은 의롭게 살 수 있고 바르게 살 수 있고 선하게 살 수 있다. 하늘의 도리를 따라 살 수 있다. 하나님이란 말은 못하고 이렇게까지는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동양 사상을 잘 아는 목사님의, 목사님 교수님에 의해서 한 학기 동안 이 양명학에 대해서 배우면서 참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마치 로마서 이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읽어드리면은요. 자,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라고 바울이 설명한 것인데요. 한마디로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을 복음을 전해서 알기 전에 율법이 없는 사람들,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순신 장군 같이 위대한 인물도 그럼 구원을 받지 못합니까? 했을 때에 복음을 직접적으로 듣지는 않았어도 그 마음에 율법이 새겨져 있지 않느냐. 그 율법을 따라서 행했다면은, 그가 온전하게 행했다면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바로 이 자연계시를 반영하는 것이죠. 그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방향과 추구하는 바는 옳았지만 아무리 그처럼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최대치의 고상한 인간의 지혜라고 할지라도, 그들이 인간으로서 가장 옳은 길을 선택했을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을 직접 알게 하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특별 계시를 통해서 예수님을 직접 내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 진리를 안내받은 것이 얼마나 다행이냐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진리를 그처럼 탐구했어도 우리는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 나의 영이 지난 시간에도 나누었듯이 활성화됨을 통해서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놀라운 진리, 이 신비로운 비밀을 우리는 직접 성경을 통해서 말씀 나눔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처럼 간절히 찾는 그 진리를 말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처럼 자연계시는 한계를 지닙니다. 자연계시만으로는 아무리 탁월한 지혜를 궁구했을지라도 하나님을 직접 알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말입니다. 이 사실을 아테네에서의 실패를 통해서 뼈저리게 몸소 체험을 한 것입니다. 그런 연후에야 비로소 그는 십자가의 도만이 유일한 길이요 유일하게 인간에게 능력으로서 역사해서 인간의 심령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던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을 들어보십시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것은 바울이 몸소 체험함으로써 증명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깨달았던 것처럼 십자가의 도는 설명될 것이, 것이 아닙니다. 목마른 사람이 있습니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생수를 줘서 그 목에 생수가 콸콸콸 들어가도록 해야지 생수를 설명하고 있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십자가의 도는 설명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제시해서 보여주고 믿으라고 권해, 권해야 할 진리라는 사실입니다. 목마른 사람은 그것을 얼른 받아서 자기의 이 목마름을 해결할 것입니다. 그 대신 목마르지 않은 자는 그 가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당장 거절하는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선례를 따라서 복음을 막 설명하려고 내가 애써서 막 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이 십자가의 도와 예수님을 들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라고 이 한마디면 족한 것입니다. 교회 나가야 한다고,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님을 믿어야 산다고, 구원받는다고 그냥 다 다른 설명도 힘들면은 예수님 믿, 믿읍시다, 예수님 믿어야 삽니다, 이 한마디면은 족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능력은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복음의 효력을 나타내는 것은 실제로 전도 현장에서 부지기수로 일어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우리나라 최초의 개신교 순교자는 누구라고 생각이 에, 드십니까? 최초의 개신교 순교자는 영국 웨일즈 출신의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였습니다. 생몰 연대를 보십시오. 천팔백육십육 년 구월 이일, 그의 나이 약 이십칠 세였을 때, 자, 구월 이일이면은 공교롭게도 지금과 시간이 비슷해요. 그는 평양 근처 대동강변에 상륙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승선했던 상선인 이 제너럴 셔먼호의 통역관으로 그가 어, 승선했었는데요. 그 교역을 거절했던 당시 우리 조선 흥선대원군이 쇄국정책을 펼, 펼쳤지 않았습니까? 관군은 즉시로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그 배가 강변에 좌초되었습니다. 근데 이 토마스 선교사는 많은 한문 성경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는 한 사람에게라도 더 이 성경을 전하기 위해서 사력을 다해서 강변을 향해서 성경책을 막 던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윽고 이 강변에 그가 상륙했을 때 그를 죽이기 위해서 칼을 들고 관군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칼에 맞아서 순교를 했는데요. 그를 순교하게 한 인물은 박춘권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는 웃으면서 그에게 책을 건네주었습니다. 성경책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기도하면서 칼을 맞고 순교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저는 그가 순교하는 순간에 어, 기도하면서 이제 최후를 맞았을 텐데요. 주님처럼 기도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의 하는 바를 알지 못하오니 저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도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박춘권이라는 인물은 그때 받은 성경을 읽고서 훗날 평양에 세워진 교회의 장로가 되었다는 놀라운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뿐만 아닙니다. 막 성경을 던졌지 않았습니까? 열한 살이던 최치량이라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훗날 평양교회를 직접 세우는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 성경을 집어들었을 때요, 한문 성경인데요, 이 성경이 금서였습니다. 이걸 갖고 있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무서워가지고 당시에 평양 관리인 박영식이라고 하는 인물에게 이 성경을 가져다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 박영식이라는 인물은 이것을 공적으로 처리하지 않고 사적으로 자기 집으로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 성경을, 어, 이 성경을 맨 이 성경책이 용지가 참 고급 용지인 거예요. 마침 자기 집에 도배를 해야 되겠는데 이 고급 용지를 버리느니, 용지가 고급이니까 자기 집에 도배를 한 것입니다. 천장에 사방에 바닥까지 다 이 성경책으로 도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이 사람은 이 집에 살면서 저녁에 심심할 때 뭐 하겠습니까? 테레비도 없고요. 성경을 읽고 신앙을 가지게 되었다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또 훗날 이분의 집은 평양 최초의 교회는 널다리, 한문으로 장대현, 장대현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 최초의 가정예배 처소가 되었다고 알려집니다. 자, 여기도 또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열한 살이던 소년 최치량이 이제 십수년이 지나서 우연히 그 집을 구입하게 된 것입니다. 돈을 벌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주막으로서 이제 자기의 인생을 펼쳐보겠다고 주막집을 낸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마침 그 집에 세월이 지나서 문호가 개방이 되어서 사무엘 마펫, 마포 삼열 선교사가 왔던 것입니다. 평양에 와서 이 집에 유숙하게 된 것입니다. 마포 삼열 선교사가 보니까 전부 다 이 한문 성경책으로 도배가 돼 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최치량 이 집주인을 불러가지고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이게 성경책이다 라고 이야기를 꺼내면서 쭉 이야기를 맞춰보니까 이 최치량이라는 사람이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는 우연히 이 집을 구입했는데 최초의 선교사를 맞이하고 있고 자기가 무서워가지고 바쳤던 성경책이 여기 다 도배가, 도배가 돼 있고 최초의 선교사가 여기 와서 자기는 또 이 집을 샀고 여기서 만나는 이 일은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지 않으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복음을 영접하고 복음을 믿고 나중에 세례를 받고 최초의 교회를 세우는 놀라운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이처럼 복음은 신기롭, 신비롭게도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전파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는 그 아까운 나이 스물일곱 살, 실제로 전도도 하지 못하고 한국에 와서 전도하고 싶은데 전도도 하지 못하고 내리자마자 칼에 맞아서 순교했습니다. 자기가 한 것은 성경책을 뿌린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씨를 뿌리는 데까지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 후에 마포 삼열 선교사가 와서 그것을 거뒀습니다. 그동안 자라게 하시는 이는, 무르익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셨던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인간의 힘과 능력, 인간의 지혜를 빌어서 되는 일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과 은혜의 역사에 의해서 이루어짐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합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사도 바울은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 번은요, 저희 어머니에게 어머니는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또 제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여쭤봤죠. 그랬더니 어, 어머니는 어, 가끔 집에 손금을 봐주는 시주승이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주승이 한 번은 이렇게 손금을 보더니 대뜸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집은 예수님을 믿어야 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 왜 중이 난데없이 예수 믿으라고 전도를 합니까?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이제 갓 태어난 저를 업고서 이백 미터 떨어진 동네 교회에 나가시기 시작하신 것이죠. 그래서 저는 어머니가 예수님 믿은 이, 이 믿은 이 내용이, 내용을 통해서 아, 깊은 감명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다가 김이 새버렸습니다. 뭔가 고상하고 극적인 사정을 듣고 싶었는데 아예 어이없게도 시주승이 권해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중에 목사가 되어서 성도들 앞에서 뭔가 극적이고 좀 때깔이 나는 간증을 해야 되겠다, 자랑스럽게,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래서야 어떻게 가슴 벅찬 간증이 되겠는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최근에 이 이제 변할 수 없는 사실에 대해서 생각을 달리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일까지 포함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에 믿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이런 깨달음이 저에게 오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일마저 없었더라면 어떻게 어머니와 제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겠는가, 제가 이것을 헤아리게 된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시고서요, 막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막 이 사람들 지금 막 당신을 찬양하지 못하게 해라 이러니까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돌들이라 너희들이 호산나 찬송하지 않으면 돌들이라도 소리 지르게 하시리라, 그래서 찬양을 받으시리라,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중이라고 할지라도 왜 하나님은 복음의 나팔수로 사용하실 수 없으시냐는 것이죠. 중이라도 복음의 나팔수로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못하시는 것이 더 오히려 이상하지 않겠는가 하는 깨달음이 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게까지 하셔서라도 꼭 복음이 필요한 이 가련한 가정에 생명의 복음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시라는 그런 깨달음이 저에게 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이십사 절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말씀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그분의 십자가만이 생명을 살리는 능력임을 우리 모두가 굳게 붙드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이십오 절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무슨 방법을 사용하시든지 하나님이 하시면 그것은 옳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어떤 지혜보다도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혜나 설득, 선행, 더 나아가서 믿는 자의 인격, 그것도 물론 중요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전도함으로써, 씨를 뿌림으로써 하나님은 어떤 생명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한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곧 이제 명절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도 벌써 구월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은 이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이 자리에 있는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교우들께서 조금이라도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기를, 그래야 사람의 영혼, 영혼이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으니까 그렇게 하시기를, 하기를 원하신다는 그런 감동을 제가 받게 되어서 이 내용을 이렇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해가 가기 전에 누구에게라도 가까이 있는 분들에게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명절을 당해서 우리가 가족도 좀 거리낌 없이 가까운 가족이 있고 또 조금 어려운 가족이 있습니다. 친척이라, 친척이라고, 친척이라고 해도요. 자, 거리낌 없는 가족에게는 지나가듯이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교회 잘 다니고 있지? 이렇게요. 아, 예수님 믿어야 되는데 이렇게요. 가볍게. 또 원근 각처의 자녀들의 신앙이 염려되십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말이라도 직접 또 정면으로 말하면 부담스러워하니까 교회 잘 다니고 있지? 이렇게 인사치레라도 한마디 씨앗을 뿌려놓으면, 토마스 선교사는 씨앗을 뿌렸고 마포삼열 선교사는 삼십 년 후에 그것을 거뒀는데 그동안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은 자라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자, 우리에게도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전도에 미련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신비가 우리 모두의 삶에, 우리 교회 안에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